네, 오늘 첫 번째 소개시킬 책은요, 바로 이거 먼저 띄워야겠구나. 짠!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작은 정성에 담긴 영원한 기쁨. 여러분들 혹시 이 신부님 아실지 모르겠네요. 김홍주 신부님이라고 있는데 서울대교구 신부님이십니다. 지금 동성중고등학교에서 임기를 마치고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학생들을 위한 사목을 하고 계신데 이 신부님께서 팟캐스트를 통해서 복음을 전파하고 있었어요. 매일 강론, 매일 복음을 묵상하고 묵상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팟캐스트에 올리고 계셨습니다. 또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꾸준히 올리고 계시죠. 그래서 유튜브에 김홍주 신부라고 검색하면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찾아가는 유튜브 채널도 발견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어떤 장점이 있느냐? 사실 이 책은 복음 강론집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하지만 강론을 어떤 특정한 전례력에 맞춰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희망과 사랑이라는 세 가지 주제로 나눠서 책을 여러 가지 주제들을 모아서 쓰셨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사람들은 복음이나 그 묵상 내용을 공부할 때, 묵상을 할 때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 혹은 너무 무겁지 않게 가볍게 신앙생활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어제 보좌신문을 통해서 편지로, 그래서 우편으로 책을 받아보게 되었는데요. 이 책은 굉장히 짧습니다. 내용 책 자체는 두꺼운데 굉장히 한 주제마다 두 페이지로씩만 나와 있어요. 하지만 그 두 페이지라도 굉장히 가벼운 내용, 즉 자신의 삶, 그 안에서 뽑은 주제, 그리고 관련된 복음 말씀, 이 세 가지 흐름으로 정리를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끝에는 꼭 성경 말씀, 그 어떤 주제로 했는지 성경 말씀들이 적혀있기 때문에 그 성경 말씀을 먼저 보시고 혼자 이 말씀 어떤 뜻인가 생각한 다음에 앞에 있는 내용들을 쭉 읽어보시고 난 다음 내 삶에 적용을 시켜본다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강론 스타일의 책집, 강론집들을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았답니다. 왜냐하면 많은 신부님들이 냈던 책이 바로 이 강론 스타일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책은 젊은 사람들의 감성에 맞춰져 있다 할까요? 아무리 좋은 책이라도 사람들이 읽지 않으면은 쉽게 흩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책은 오히려 신부님의 팟캐스트 내용도 들어보고 직접 그분 신부님의 목소리를 통해서 들어보고, 그 다음 이 책의 말씀, 복음의 이 신부님의 묵상을 따라가 보면은 오히려 묵상을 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분들에게 쉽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 묵상은 하느님의 말씀을 통해 내 삶을 바라보고 내 삶을 변화를 가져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책을 그런 식으로 묵상을 연습하고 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읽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읽지 마시고요. 매일 한 단락씩 혹은 아침에 한 단락, 저녁에 자기 전에 한 단락 이런 식으로 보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김홍주 신부님의 작은 정성이 담긴 영원한 기쁨 보시면서 신부님이 어떤 마음으로 신학교를 가게 되는지, 어떤 마음으로 사목을 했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복음 말씀을 향해 나가고 있는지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